오늘 시편 25편은 개인 탄원시, 우리가 탄원시를 살펴보고 있지 않습니까? 탄원은 자기의 그 억울하고 또 자기의 고통스러운 그 부분을 하나님 앞에 아뢰는 거, 그걸 탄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탄원인데 이 탄원은 이스라엘 전체가 당하는 탄원일 수도 있고요. 또 이 탄원 가운데 소망하는 것이 이 개인 시인의 소망이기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의 소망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탄식을 노래로 지금 만들어서 부른 거거든요. 이 시편은 우리가 가사만 있고 노래음은 못 찾았어요. 그러니까 이 시편에 있는 이 가사들은 다 노래 가사들이에요. 노래 가사. 여러분 어떤 노래 가사를 잘 알고 계시나요? 노래 가사. 저는 다 부를 수 있는 세상 노래는 긴밤 지새우고 풀잎마다 맺힌 그 노래밖에 다 부를 수 있는 노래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또 우리 옛날 어른들이 젓가락을 두드리면서 부르는 노래 중에 연분홍 치마가 꽃바람에 이런 가사도 알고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가사를 노래로 만들어서 불렀어요. 근데 그 노래 음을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노래로 만들어 불렀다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탄식을 노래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탄식이 탄식으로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탄식을 극복했다는 거죠. 절망을 극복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탄식이 탄식으로 끝났다고 한다면 노래로 만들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시편 기자는 탄식을 노래로 만들어서 그 억울하고 답답한 심정을 극복했다는 거죠. 또 절망스러운 상황에서 하늘 소망을 바라봤다는 거예요. 이게 이 탄식 탄원시를 보면서, 탄식의 탄원시를 보면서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탄원시들은 사실은 탄원시이지만 우리에게는 소망을 주는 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 인간은 사실은 탄식할 수밖에 없는 존재 아닙니까? 로마서 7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죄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것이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바울 사도가 탄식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뭡니까? 자기 안에 하나님의 법이 있고 죄의 법이 있다는 걸 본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자기는 자꾸 따르려고 하는데 내 육신이 하나님의 법이 아닌 죄의 법을 따르게 자꾸 만드는 거죠. 야, 요걸 때려 말어. 요걸 가져 말어. 이런 내 안에 있는 죄의 법이 자꾸 준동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따르려고 하는 내 결심은 정말 굳은데 이 육신이라고 하는 녀석이 죄의 법을 자꾸 따르도록 종용한다는 겁니다. 야, 뭐 금요일 날 텔레비전에서 많이 하는 오늘 불금 아니냐, 뭐 교회까지 가, 길도 많이 막히는데 그냥 집에서 앉아가지고 편히 쉬어. 이렇게 이 육신이라고 하는 녀석이 이 죄의 법을, 물론 여러분 뭐 교회 안 왔다고 해서 죄 지었다 이렇게 단정지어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육신이라고 하는 것이 좀 더 편하자, 또 편하기로 말하자면 졸리면 눕고 누우면 더 편히 쉬고 싶은 것이 우리 인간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선한 거 좋은 거를 다 내버려두고 우리 육신이 죄의 법을 따르도록 자꾸 이끌어가는 거, 그걸 볼 때마다 가슴을 치고 통탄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로마서 7장 23절 말씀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그러니까 죄의 법이 자꾸 나를 사로잡는 게 눈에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탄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아무리 예수의 사람으로 살려고 하는데도 그만 내 안에 있는 악한 녀석이 자꾸 나를 예수의 사람으로 살지 못하도록 막는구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패한 육신 속에, 이 더러운 육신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이 죄성이 나를 괴롭히는구나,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바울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고민과 탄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탄식 앞에서 제가 이 시인은 노래로 만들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이 노래로 만들면서 이 시인은 어떤 처신을 하고 있는지, 탄식 앞에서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는데, 1절 말씀에 보면 이 시인은 이렇게 적응하고 이렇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한번 따라해 보시죠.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우러러 본다는 말은 고개를 들어서 존경의 마음으로 쳐다본다는 얘기겠죠. 근데 이 말은 내 영혼을 주께 올려드립니다라는 뜻도 들어있습니다. 내 영혼을 모두 주께 바친다라는 말이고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주님, 확고한 내 믿음 보세요. 확고한 내 믿음을 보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원수들이 나를 기뻐하지 않도록 나를 꽉 붙잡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원수들이 기뻐하지 않도록 주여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내 확고한 믿음을 보시고 나를 지켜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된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은요, 내가 갈 길이 어디인지 알지 못하나 주님 제 갈 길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원수의 손에서 구원해 주시고 고난의 길에서 저를 건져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저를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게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라고 하는 말씀 속에 오늘 담겨 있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슬프게도 복음을 전하면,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면 이걸 방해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아, 참 교회는 할 일 많은 세상에, 바쁜 세상에 그 교회를 일주일에 한 번씩이나 가십니까? 그럼 어떻게 합니까? 아이, 교회는 성탄절에 한 번 가고 부활절에 한 번만 가시면 되지요. 뭐 일주일에 한 번씩이나 가십니까? 그런데 여기 계신 분들은 주일날만 오지 않지 않습니까? 수요일날도 오죠. 금요일날도 오죠. 새벽에도 오지요. 틈나는 대로 전도하러 오죠. 봉사하러 오죠. 바자회 하러 오죠. 기도하러 오죠. 교회에서 살아. 여러분들은 찬양하러 오지요도 뺐네. 찬양하러 오지요. 얼마나 열심인 분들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보면 여러분들은 참 할 일 없는 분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혹여 그런 분들 만나서 야, 금요일 날도 교회 가냐? 이렇게 말씀하시면 금요일 날 가서 뜨겁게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마다 기쁨이 생기고 즐거움이 생긴다라고 확실하게 이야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이야기하셔야 돼요. 눈 크게 뜨고 다 죽어가는 소리로 금요일 날도 교회 가 이러지 마시고 눈을 확실하게 동그랗게 뜨고 얘기하셔야 돼요. 그 사람이 어떻게 얘기하느냐에 따라서 달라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일 중요한 단어가 5절에 등장을 하는데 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아멘. 기다린다. 이 말씀이 이 25편에서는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25편의 중요한 단어가 두 가지가 나오는데 하나는 친밀하다라는 단어하고 또 하나는 기다린다라는 단어, 이 두 단어가 25편에서는 제일 중요한 단어예요. 이 친밀한 것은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이 기다린다라는 말은 정말 중요한 첫 번째 말씀입니다.
이제 설교가 금요일 날 길지 않게 하려고 합니다. 제가 설교를 이렇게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하는데 우리 부목사님들이 목사님 금요일 날은요 13분만 하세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13분인가요? 아니에요? 몇 분 하라 그랬죠? 20분 하라 그랬어요? 아, 근데 왜 저는 13분으로 들었지? <laughs> 20분 하라고 그랬대요. 20분. 20분만 하십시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알았다고 제가 그래요. 저는 부목사님들 말 잘 듣거든요. 부목사님들이 하라는 대로 해요, 제가. 그래서 20분만 하려고 설교도 짧게 했습니다. 설교를 막 어저께 저녁에 제가 캄보디아 선교 후원이사회 수련회 때문에 경주에 내려가 있는데 저녁에 설교 준비를 해야 되겠거든요. 그래서 제가 11시까지 설교 준비를 막 하다가 보니까 이게 설교가 길어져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여기서 끊어야 되겠다, 다 끊었습니다. 그래가지고 20분 맞췄는데 20분 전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졸지 마시고 빨리 끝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셨죠? 눈 크게 뜨고 조금만 더 참으세요. 눈 감을 시간 제가 곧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참 배려를 잘해주는 목사가 어디 있어요? 눈 감을 시간 드릴 테니까 지금은 눈 뜨고 계세요. <laughs> 주를 기다리나이다 라고 하는 것인데, 이 기다린다라는 단어는 뭘 기다리라고 하는 거냐? 주를 기다리는 거죠. 근데 주님의 뭘 기다리냐면 첫 번째는 주의 도를 기다리고요. 주의 길을 가르쳐 달라고 주님의 가르침을 기다리는 것이고, 그리고 진리로 지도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걸 기다리고 있는 거고, 교훈하시는 말씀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걸 기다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우리가 여기서 견디며 기다리는 거고요. 야곱도 그의 고향으로 돌아가기까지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20년 기다렸어요. 20년. 물론 라헬을 사랑했기 때문에 수년을 수일같이 여겼긴 했습니다마는 20년 기다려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브라함, 그는 만국의 아비가 되기 위해서 수도 없이 기다려야 했습니다. 100세가 될 때까지 아들을 낳지 못했지만 100세가 될 때까지 기다렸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된 거예요. 저는 이 신앙생활이 기다리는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기다리는 것 중에 제일 초조하게 절박한 마음으로 기다렸던 사람이 누굴까 성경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누가 생각이 나냐면 라합이 생각이 나요. 이 라합.
여리고성에서 주막을 운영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기생 라합이라고 부르는데, 이 라합을 정탐꾼들을 숨겨줬죠. 도망가게 했죠. 그리고 그 정탐꾼들이 라합에게 약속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쳐들어올 때 깃발을 내걸면 너희 가족들을 다 살려주겠다. 걱정하지 마라. 여리고성을 다 진멸해도 너희들은 살려주겠다라고 약속하고 도망갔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쳐들어올 때까지 만약에 자기가 저지른 간첩죄가 발각이 되면 멸분지화, 온 가족이 다 죽게 됩니다. 그래서 기생 라합은 이스라엘이 쳐들어올 때까지 정말 절박한 마음으로 그날을 기다렸을 거예요. 그것만큼 초조한 시간이 얼마만큼 길었겠느냐는 거죠. 정말 일일이 여삼추였을 거예요. 기생 라합은 그렇게 기다리면서도 절박한 마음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이 올 때까지 기다리며 참고 조신하게 기다렸어요. 신앙생활은 이렇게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기다리는 거, 이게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기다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참아야 되고요, 기다려야 됩니다. 이게 신앙의 핵심이에요. 이 신앙은 그래서 이 시대에 걸맞지 않고 현대인들에게 호감이 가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자꾸 기다리라고 그러고 자꾸 참으라고 하기 때문에 이게 현대인들에게 별로 호감이 가지 않아요. 인스턴트 시대에, 그냥 즉각 이루어지는 시대에 오래 참는 게 무척 어려운 시대입니다. 얼마나 어렵습니까? 여러분, 예전에는 라면을 끓여도 뜨거운 물이 끓은 다음에 라면을 깨서 넣고 수프를 넣고 달걀을 넣고 파 송송송 썰어서 넣고, 그리고 난 뒤에 끓을 때까지 또 5분을 기다려서, 그래가지고 양은 냄비 그 뚜껑에다가 라면을 들어서 호 불어가면서 먹었지요. 근데 요즘엔 어떻습니까? 그냥 물만 부으면 라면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맛은 덜하긴 해요. 밥도요, 예전에는 하얀 쌀밥, 꼬두밥을 그냥 전기밥솥에다가 가마솥에다가 그냥 그걸 만들어가지고 뜸들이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햇반 사다가 탁 넣어놓고 3분 맞춰놓고 띵 누르면 띵똥 하면 밥 나와서 그냥 먹으면 돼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런데 신앙생활만큼은 기다리는 거예요. 또 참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든 거죠. 그러니까 현대인들에게 안 맞는 거예요. 현대인들의 생활 습관을 조사한 통계에 의하면 앞차가 신호가 바뀌고 0.5초가 됐는데도 안 떠나면 빵빵거린대요. 빵빵거린대요. 조금 더 좋은 차면 조금 더 기다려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차가 조금 좋으면 조금 더 기다려준대요.
또 엘리베이터에서 기다리는 시간이 3분을 넘으면 성질 나가지고 걸어 올라간대요. 그러면서 자기 합리화라는 거야. 내가 건강을 위해서 걸어 올라가야지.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은 건강을 위해서 걷는 게 아니라 성질 나서 걷는 거거든요. 못 참아서 걸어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게 우리 인간이라는 거죠. 택시를 기다리다가 5분 이상이 되면 기다리던 사람 중에 절반이 포기를 하고 버스를 타거나 걸어가거나 지하철 타러 간다는 거예요. 못 기다린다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성급한 거 마찬가지잖아요. 교회 일이나 생활 속에서 신앙의 일들이 빨리빨리 진행되고 결과도 신속하게 나오는 걸 무진장 좋아합니다. 단판에 끝나기를 원합니다. 빠른 시일 내에 매듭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오래 참고 기다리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그리 많지 않은 이유가 뭐냐? 이 시대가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일들 만나면 기껏 몇 번 기도하고 난 뒤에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불평부터 하고 돌아서는 경우들을 수없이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 기껏 몇 번 기도하고 왜 참지 못하고 기다리시지 못하고 포기하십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육신의 병을 치료하거나 사업을 추진하는 일이거나 어떤 일이든지 간에 하루아침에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정말 너무 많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 하루아침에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있던가요? 여러분, 그 어려운 문제를 위해서 기도 몇 번 하셨어요? 한번 세보세요. 몇 번 했나? 내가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한 거 내가 세어봐도 10손가락 아니라면 다시 하세요. 그리고 좀 기다리세요. 우리 생명과 관련된 일이라면 더더욱 더 그렇죠. 좀 기다리시면서 중대한 일이니 짧은 시간 안에 그게 매듭짓는 거 좋겠지만 기다리시면서 참고 하나님을 우러러보면서 기도하세요. 그러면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거예요. 제발 기다리시고 조금 내가 기도했는데도 안 되더라 포기하지 마시고 참으면서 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봅시다. 오늘 이 시인은 결국 그 마음속에 평정을 찾는데 그 평정을 찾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이 선하시거든요. 정직하시거든요. 구하는 걸 응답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시인이 마음의 평정을 찾아요. 그러면서 21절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시작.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아멘.
여기서 21절 말씀도요, 내가 주를 바라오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게 영어 성경이 어떻게 돼 있느냐면 말이죠, For I wait라고 돼 있어요. Wait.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라는 거는 기다리는 가운데 바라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의 소망이 기다림이 없으면 어떻게 소망이 여러분 마음속에 자리 잡을 수 있겠습니까? 기다리니까 소망이죠. 안 그렇습니까? 이 소망 안에는 늘 기다림이 들어있습니다. 식물을 키워보면, 저는 식물을 키우는 걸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저희 어머님이 이렇게 식물을 키우는 걸 좋아해서 현관이 있는데 이렇게 베란다 쪽으로 해가지고 거실까지 그냥 식물을 가득 이렇게 키워요. 가보면 제가 이렇게 앉을 데도 없이 이렇게 막 키워요. 그래서 제가 저희 어머님한테 가가지고 심통을 부려요. 아, 이거 그냥 삶아가지고 그냥 무쳐 먹지 이걸 몰라 키우냐고. 그러면 저희 어머님이 질색을 해요. 이거 뭐 키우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하나 이렇게 닦고 말이죠. 이렇게 하고 막 꽃피면 막 꽃폈다고 그러는데 며느리도 또 비슷해가지고 둘이라고 하면 안 되지. 두 분이 한 분하고 하나가 막 얘기하면서 꽃이 폈다 얘. 그리고 어머 꽃이 폈네요. 그러면서 막 죽이 맞아가지고 막 그래요. 그러면 저는 여기 앉아가지고 거기 옆에 앉아가지고 에이 그냥 확 끓는 물에다 넣어가지고 데쳐가지고 그냥 초고추장에다 확 찍어 먹으면 맛있을 텐데, 이렇게 무식한 얘기를 제가 해요. 그런데 그 식물들이요, 잎이 어느 쪽으로 이렇게 기우냐면 햇볕이 있는 대로 이 잎이 이렇게 기울어요. 신기하죠? 말 못하는 그 잎사귀들이 햇볕이 있는 쪽으로 기울어진다고요. 그러면서 이 햇볕을 못 보면 그 식물이 죽어요. 그래서 창문가에 식물들을 두는 이유는 햇볕이 있는 쪽으로 그 잎사귀들이 기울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듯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주께로 우리의 마음이 기울어져야 합니다. 그거예요. 그렇게 하지 못하면 우리가 죽어요. 그래서 시인은 내가 주님을 다시 바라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내가 주님과 다시 우러러 보고 바라보면서 친밀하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14절 말씀해 보겠습니다. 14절 시작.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라. 친밀함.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뭐냐면 마가복음 14장 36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뭐라고 얘기하셨는가 하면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하셨다. 여러분, 한국말도 아빠가 아빠죠?
이 아람어도 아버지가 아빠예요. 그 말이 얼마나 비슷해요. 아빠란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아버지를 부를 때 아빠라고 부르는 건 친근할 때 아빠라고 부르는 거죠. 아빠가 용돈도 안 주고 맨날 때리고 아빠가 마음에 안 들면 아빠라고 누가 부릅니까? 아버지! 이렇게 부르죠. 그렇죠? 여러분은 그렇게 안 불러보셨는데 아버지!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가 매일 용돈도 챙겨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뭐 나만 보면 너무 좋아라 하시면 아빠 이렇게 부르고 싶어요. 근데 저는 대부분 김창옥 교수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국 남자들은 아버지로부터 인정받지 못한 세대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왜 그러냐면 이 아버지들이 저희 부모님 세대도 그렇지만 성적이 좋아서 공부를 잘하고 그러면 야, 우리 아들 참 잘했구나 이렇게 이야기하는 아버지가 별로 없으셨어요. 야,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1등 했으니까 전교 1등 해야지, 알았어? 이렇게 얘기하지, 야, 잘했다 우리 아들 이렇게 이야기하는 우리 아버지들은 그렇게 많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우리 이 남자들이, 한국 남자들이 불쌍한 이유 중에 하나는 아버지들에게 인정받지 못한 남자들이 한국 남자들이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 아들들, 자녀분들 중에서 특별히 아드님들을 많이 인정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야, 네 아들, 너 아니 우리 아들 네가 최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네 아들 말고 내 아들. 아셨죠? 누가 그러더라고요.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말을 다 거꾸로 하시는 정서를 가지고 있었대요. 말을 거꾸로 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만큼 표현을 잘 못하셨다는 얘기죠. 근데 거기에 제일 많이 상처받은 사람들이 남자들이에요. 아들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장로님들, 특별히 우리 남자 신자들은 아드님들에게 많이 인정해주는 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야, 우리 아들 최고다. 그런 얘기들 많이 하세요. 아들 없는 저는 뭐 딸들이라도 인정해 주겠습니다만 아들 계신 우리 장로님들을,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은 아들들을 많이 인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렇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 한국 남자들이 그렇게 상처들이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교회 가서도 예배를 이렇게 드려보면 예배 분위기가 아멘하고 기도 뜨겁게 하는 교회들이 부흥한다라고 하는 건 제가 느꼈는데, 근데 미국 교회 가보면 똑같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게 있어요. 우리 한국 교회가 아닌 미국 교회가 갖고 있는 공통적인 특징, 그게 뭐냐?
친밀함을 유독 강조해요. 그 교회 안에는. 미국 이민자들 교회, 한국 교회는 왜 친밀함을 강조하느냐 하면 말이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미국이라고 하는 주류 사회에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아무리 우리 한국이 나라가 잘 살게 되고 많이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주류가 아닙니다. 주류는 백인들이에요. 금발에 파란 눈에 키 큰 백인들이 주류예요. 머리가 까맣고 코가 납작하고 눈이 새카만 이 동양인들은 주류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 오면 주류가 아닌데다가 또 이민사회에서 외롭고 또 상실감이 큰 이 미국 사회에서 이민교회는 항상 뭘 강조하느냐? 친밀함을 강조하고 또 거기서 외롭고 인정받지 못하는 주류사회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 한국 사람들이 갖는 특징이 뭐냐? 자기 주장이 무진장 강해요. 미국 교회는 특히. 그래서 교회가 자기 주장대로 되지 않으면 그 교회가 열심히 섬기던 교회도 하루아침에 그 교회를 떠나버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한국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대를 이어서 신앙생활 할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같이 30년씩 신앙생활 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올해도 지금 30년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 보니까 몇 명 정도 돼요. 하여튼 매년 저희들 계속 30년 신앙생활 하시는 몇 명인지 잘 알아보세요. 30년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거기는 자기 주장대로 안 되면 그 다음 날로 교회 떠나는 거예요. 그게 뭐 때문에 그러냐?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주류사회에 편입하지 못하는 거. 또 하나는 상실과 외로움 때문에 자신들이 친밀함을 유지하려고 하는 것 때문에 그것이 유지되지 않으면 미국 교회에서는 와야 되고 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사람들끼리 친밀한 거 중요한 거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오늘 이 시편 기자처럼 하나님과 친밀해지시기 위해서 애쓰시기를 축원합니다. 예배드리는 가운데 하나님과 친밀해지셔야지, 예배드리는 가운데 사람과 친밀한 거, 그건 한순간이에요. 그걸 너무 사모하지 마세요. 제가 전에 목회하던 교회는요, 유독 이 끼리끼리가 굉장히 심했던 교회예요. 뭐 그렇게 우리 교회보다 크지도 않았는데 이 끼리끼리 모이는 게 정말 심했어요. 끼리끼리 모이면 우리끼리 아니면 저들끼리는 이건 반대예요.
이렇게 심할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끼리끼리가 심했어요. 교회가 아닐 정도로. 패가 딱 나눠져 가지고 색깔이 싹 나눠져요. 여기 하얀색, 여기 빨간색, 여기 검은색. 그 앉는 것도 빨간색은 빨간색들끼리만 앉아. 하얀색은 하얀색들끼리만 앉고요. 여러분, 교회가 그렇게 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과 친밀해지셔야 됩니다. 사람들과 친밀해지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하나님과 친밀해지시기 위해서 더 애를 쓰시고, 오늘 시편 기자가 이 탄식을 노래로 만들 수 있었던 것은 주를 우러러 볼 수 있었고, 또 주를 기다릴 수 있었고, 또 무엇보다 주님과 함께 친밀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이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에 탄식을 찬양으로 바꿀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고, 제가 20분 설교한다고 그랬는데 너무 길게 해서 죄송합니다. 설교 마칩니다. 기다리십시오. 바라는 신앙의 소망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신앙은 주를 바라는 분들입니다. 그분이 되십시오. 내 허물을 용서하시고 새롭게 만들어주시며 주님만을 바라보는 우리 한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